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토요일 날 주말입니다. 또 우리 주일을 준비하면서 또 우리 마음속으로 또 기도하며 또 주일날 예배 가운데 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도록 오늘 토요일 날 아침서부터 같이 좀 준비하며 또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토요일 날 말씀을 증거해 주실 선교사님은 우간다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정준희 선교사님입니다. 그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서 이제 학교가 11월 달에 신학교가 개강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간다 땅에도 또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 욥기서 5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부르짖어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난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욥기를 읽을 때마다 고난 이전에 축복을 두 배로 더 받았다는 말씀해 주시는 42장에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합니다. 이전 욥이 가지고 있던 모든 소유보다 두 배의 곱절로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었던 10명의 자식들을 대신해서 10명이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42장을 읽을 때마다 슬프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됩니다. 겁절로 복을 받았는데 슬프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배의 복을 받기보다는 형제 자매들이, 친구들이 배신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욥이 가장 어려울 때 그 순간에 욥을 떠나서 욥이 회복되어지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돌아와서 슬퍼해주고 위로해주고 그의 식탁에서 식사를 같이 합니다. 물론 욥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10명의 자녀, 가슴에 묻은 10명의 자녀는 평생 아버지로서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욥에게 있어서 대체 하나님의 복이 무엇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 다 가졌다고 다 먹을 수 있습니까? 2차 축복이 1차 축복보다 2배를 가졌다고 맛있고 비싼 음식을 먹는다고 배부른 사람에게 맛이 있겠습니까? 배고픈 사람이 맛있게 먹습니다. 맛있게 먹는 걸로 따진다면 배고픔도 복이지요. 욥이 받은 진정한 복은 갑절로 받은 2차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 삶의 자세로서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았다고 믿는 것, 이것이 저는 욥이 받은 복이라 봅니다. 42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복이라 믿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과 구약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들 중에 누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었을까요? 우리들과 욥 중에 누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었을까요? 지식적으로는 우리가 욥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신학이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온라인이 공간이 있고요. 담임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과 구약인의 신앙인들 중에서 누가 하나님을 더 체험하고 느끼고 동행하고 사랑할까라는 질문을 한다면 아마도 구약 신앙인들이 더 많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살았을 것이라 믿습니다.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식이 조금씩 쌓아가지는 것이 구약이 됐고 신약이 됐고, 이들은 그러한 체험을 통해서 신앙의 삶을 살았습니다. 체험은 하나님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배워서 아는 지식도 복이고 하나님을 체험해서 하나님을 누리는 것도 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복을 배우자, 복을 누리자 입니다. 하나님 자체가 우리에게 복입니다. 하나님을 배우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복이라는 의미입니다. 욥과 세 명의 친구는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을 누리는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선교교회와 우간다의 교회가 함께 하나님을 배우고 누리는 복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심중에 죄를 짓지 않았다고 자기를 변론하는 욥과 욥이 죄인이라고 회개하라고 책망하는 엘리바스와 그 친구들 말 중에 어느 쪽이 더 마음에 와 닿습니까? 욥을 빼놓고 본다면 엘리바스와 친구들의 말을 들었을 때 이것은 하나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지혜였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 같으면 이라는 단어를 쓰죠. 내가 너라면 이런 말입니다. 이 말을 통해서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1절에서 5절에는 나 같으면 고난받을 때 너처럼 불평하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겠다. 6절에서 7절에 보면 나 같으면 이 고난은 죄의 결과로서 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라고 여기고 참고 견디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 8절에서 16절을 보면 나 같으면 전능하신 하나님께 고난에 대하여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하겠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받았을 때 엘리바스의 충고는 틀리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엘리바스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욥의 고난의 상황 사이에 갖다 놓으면 하나같이 틀린 말로 들립니다.
틀린 말이 아닌데 틀린 말처럼 들립니다. 맞는 말인데 하나님의 동의를 얻지 못합니다. 42장 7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너와 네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과 같지 않았다. 옳지 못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쉬운 성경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너와 네 친구는 정말 나를 화나게 하는구나. 너희들은 내게 욥처럼 옳게 말하지 않았다. 라고 말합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사실은 엘리바스가 놓친 부분이 있는 것이지요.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공의, 즉 심판과 징계를 강조하면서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놓쳤다는 것입니다. 현대 한국 교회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심판하시겠다, 징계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놓치고 있지 않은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은 내가 잘못했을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지 않습니까? 하지만 다른 사람이 잘못했을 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것이라고 뒷말을 하고 있지 않은가요? 우리 한번 우리 스스로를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은 욥에게 징계받는 것은 너의 죄 때문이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앞으로는 바르게 살아라 라고 충고를 합니다. 욥이 6장 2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의 말이 옳은 말인데 어찌 그렇게 고통스럽냐. 친구들의 말이 위로가 되었다면 정말 좋았을 것인데 안타깝습니다. 욥이 16장 2절에서 5절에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는 말 같은 그러한 말은 너무 많이 들었다. 너희들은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다. 내가 너희들의 위치에 있었다면 나도 그렇게 말할 수 있겠다. 너희들을 괴롭게 하는 말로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며 말할 수도 있지. 내가 너라면, 엘리바스가 했던 말처럼 내가 너라면 이란 말을 합니다. 욥이.
나는 자네들을 격려하고 안심시키는 말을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욥의 친구들의 비난 가운데 욥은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죄의 지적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위로와 격려, 안심을 주는 말들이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이지요. 욥의 친구들이 회개하라고 지적할 때 욥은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뵙고 욥은 스스로 회개를 하는 것을 통해서 욥은 배웠습니다. 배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욥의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기보다 책망만 하였을까요? 그 대답은 5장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보아라, 우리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이 얘기는 우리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이런 말이죠. 고난은 죄로부터 오는 것이 사실이다. 엘리바스와 친구들은 죄와 고난과 징계의 인과관계를 연구해 보았더니 경험으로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무조건 죄의 결과라고 확신하고 있다는 것이죠. 욥은 고난의 자리에 들어가 보니 위로와 격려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배우게 됐고, 욥의 친구들은 섣부른 훈계와 충고가 상대방에게 더 큰 고통을 가중시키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하나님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욥이 고백했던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 말씀은 욥의 세 친구들에게 똑같이 적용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이 하나님을 보았을 때 욥의 친구들도 하나님을 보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을 배우자, 복을 누리자, 이 뜻은 하나님에 대하여 귀로 들어서 하나님을 배우고 나의 눈으로 주를 직접 경험하고 하나님을 누리는 삶이 복이다 라는 말을 저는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우간다 오지에 있는 나무툼바 교회를 여러분에게 오늘 소개하고 싶었지만 오늘 시간상 어려움이 있어서 기도 편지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의 말씀으로 하나님에 대한 배움과 하나님에 대한 체험의 삶이 균형 잡힌 복받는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욥과 친구들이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을 욥의 고난 가운데, 논쟁 가운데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선교교회의 모든 지체들도 깊은 가운데 혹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누리며 천국의 삶을 사는 복을 오늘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